안녕하세요. silvia네 텃밭입니다. 애플수박이 엄청 달렸는데요. 몇 개나 달렸는지 한번 볼까요? 저 밑에 하나 있죠? 하나. 여기도 있죠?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또 저기도 있죠? 일곱 개, 작아도 수정된 거니까 이것도 칠게요. 여덟 개, 이것도 수정됐으니까 칠게요. 아홉 개, 여기도 있죠? 10개, 여기도 있죠? 11개, 자, 저 안에 있죠? 12개, 여기도 있죠? 13개, 요 아래 볼게요. 14개, 또 으이씨, 여기도 있어요. 15개, 이게 끝일까요? 끝인가? 일단 제 눈에 띄는 게 지금 15개예요. 애플수박 4포기 심었습니다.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애플수박을 제가 만만하게 보고 이렇게 대충 얼기설기하게 이렇게 해놨거든요. 와, 내년에는 제대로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상 silvia네 텃밭이었어요.